자, 여기 보시면 얘네는 이제 어떤 게 함수냐면은, 자, 이게 뭔지 설명드릴게. 자, 여기 결과를 보고 설명드릴게요. 자, 이게 뭐냐면 이 중에 보면은, 야, 여기서 보면은 이 문제는 DSUM이죠. 그죠?
네.
DSUM.
네.
이거는 데이터베이스 sum 함수야. 그러니까 여기가 데이터베이스예요.
네.
요런 표를 데이터베이스라고 해요. 그러면 이게 어떻게 된 거냐면 DSUM. 자, 처음 쉼표로 구분되는 거죠. 이게 범위야, 범위.
네.
범위, 그 다음에 열. 여기 구현되는 거죠, 여기. 그 다음에 요거는 조건. 요거예요, 요거. 응? 자, 그래서 보시면 는 DSUM. D자 들어가는 애들은 다 똑같아요. 처음에는 범위를 이렇게 드래그 해요.
네.
범위 하시고, 그 다음에 쉼표 찍으시고, 그 다음에 1, 2, 3, 4, 5라고 써도 되고, 이렇게 찍으셔도 돼요.
네.
응? 찍으셔도 되고, 5 써도 돼요. 자, 그 다음에, 그시요, 그죠.
오열이라는 뜻이에요? 응.
이거나 여기다 5 쓰나 똑같아요.
네.
그 다음에 쉼표 하시고요. 요거 조건이에요. 이렇게 드래그 하면 들어가죠? 요거예요. 이게 무슨 뜻이냐 설명드릴게요. 이 중에서 여기 보시면 연극도 있고 무용도 있고 막 뮤지컬도 있잖아요.
네.
그죠?
네.
무용인 요거의 합계를 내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요거 더하기 요거 더하기 요거 더하기 한 게 답이죠. 그죠? 엔터 치면 나오죠. 그죠?
네.
그 다음에 여기 우리 저기 여기에서는 요거 and 기호 붙이고 매를 썼죠.
네.
예? And 기호 붙이고 매를. 요거는 and 기호는 풀 같은 거예요. 자기 자신은 표현하지 않지만 얘하고 얘를 붙여주는 거예요.
음.
그래서 매라는 글자를 덧붙이려고 이렇게 한 거예요. 이해되셨어요?
네.
그래, 이렇게 하는 거예요. DSUM, DSUM. 얘는 이제 평균. 자, 요거는요, 이거를 할 줄 알아야 돼. 어디 갔어요? 얘? 자, 여기 보시면 이렇게 뜨죠, 그죠?
네.
근데 얘는 우리가 저거를 해야 된다니까? 이거를 쓸 줄 알아야 돼.
음.
요거에 대한 설명을 해드릴게요. 이게 뭐냐면, 여기 보면은 지점이 강북이란 뜻이야.
네.
예? 지점이 강북인 애들이고, 이걸 같은 줄에 썼죠, 지금?
네. 네.
같은 줄에 썼으면 둘 다 만족해야 되는 거예요.
네.
판매량이 700 이상이란 뜻이에요, 얘는.
네.
그러니까 여기가 700 이상이어야 되고, 여기가 700 이상이어야 되고, 여기는 강북인 애들에 대한 뭘 구한다?
네. 네. 강북.
average니까 평균.
요걸 구한 거예요.
음,
이해되시죠? 그러니까 요걸 써야 돼. 그래서 어떻게 하면 되냐면, 자, 여기 이걸 써야 돼요. 자, 이렇게 쓰는데 제일 좋은 방법은 이거랑 똑같이 써야 되거든요.
음,
근데 똑같이 못 쓸 수 있어.
네,
그러니까 컨트롤 C 아시죠?
네,
여기 컨트롤 V. 자, 그 다음에 이거잖아요. 그죠?
네,
컨트롤 C, 컨트롤 V 하면 얘네가 딱딱 오죠? 그 다음에 또 여기도 마찬가지야. 여기 강북이죠?
네,
컨트롤 C 하시고 여기다 컨트롤 V 하시고, 여기는 실제로 써야 돼. 이거는 이상은 이런 뜻이에요. 이게 700만 원인가요? 이게 몇 개야? 그래서 70만 원, 700.
70, 네,
그죠? 이 700이죠? 이렇게 써주면 되는 거예요.
네,
자, 그러면은 이제 다 DAVERAGE, A V E R A G E 가로 여시고, D자 들어가는 애들은 처음에는 이런다 그랬죠. 이게 드래그. 그죠?
네,
그 다음에 쉼표, 그 다음에는 1, 2, 3, 4 여기잖아요. 여기.
네,
그래서 여기를 찍으셔도 되고 4를 쓰셔도 돼요. 그 다음에 쉼표 하시고 조건은 여기.
네,
그죠?
가로 닫고,
컨트롤 닫고 엔터. 그럼 나오죠.
음, 네,
응? 그러니까 D자 들어가는 애들은 다 그렇게 하시면 돼요.
음,
그래서 또 여기 보시면 문제가 요거잖아요. 그죠?
네,
자, 요거는 뭐냐면 여기 DCOUNT는 숫자도 세고 문자도 세요. 그러니까 이게 처음에 얘는 이 범위겠죠. 그죠? 여기를 잡은 거고, 3은 1, 2, 3 여기를 쓴 거예요. 여기. 응? 그 다음에 요거는 조건이잖아. 조건은 여기를 걸었죠. 부서명이 홍보부. 그러면은 여기, 여기 있는 애들 중에서 홍보부가 몇 명이야? 이런 뜻이에요. 사랑의 집에서 요쪽을 집었으니까. 그러면 몇 명이에요? 한 명. 그죠? 한 명, 두 명, 그리고 두 명이잖아. 그죠? 그래서 답이 두 명 된 거예요.
네, 네, 음,
그죠? 이해되시죠? 그래서 답이 두. 요거 때문에. 예? 이해되시죠? 응?
네,
그 다음에 옆에로 가시면, 얘는 또 뭐냐? 이거 저거야. 이 중에 여기 보시면은 상공전자도 있고, 근데 이제 문제는 상공전자예요. 그죠? 그러면 상공전자가 어디 어디 있냐? 하나, 그죠?
네,
둘, 셋, 네 개예요. 요거에 해당하는 이거 값이겠죠. 그죠? 이거.
네,
그러니까 상공전자의 이거 값을 다 합친 거를 제일 큰 값이 DMAX 해가지고 나온 거예요.
음.
그러니까 이게 뭐냐? 그죠?
삼성전자의 제일 큰 값?
아, 여기 보이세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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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이거. 이게 제일 큰 값이에요. 그러니까 얘가 제일 작은 값이고, 제일 큰 값에서 제일 작은 값을 뺀 거야. 그러니까 Dmax는 제일 큰 값이고, Dmin은 제일 작은 값이에요. 그러니까 이 중에서 제일 큰 값, 상공전자, 이게 봐봐, 어디 있어? 자, 보세요. 자, 얘하고, 얘하고 얘하고 얘잖아요. 그죠? 상공전제가 요만큼이잖아요.
네. 네.
그럼 여기서 제일 큰 애가 누구야? 누구 제일 큰 애가 누구죠?
120만 원.
얘잖아요. 그죠? 그럼 120만 원에서 제일 작은 애는 누구예요? 얘잖아요.
네.
그러니까 여기서 이거 뺀 게 이거라는 거예요. 30만 원. 응? 그러니까 이게 제일 큰 게 얘고 제일 작은 게 얘인데 30만 원.
음.
그죠?
네.
여기 Dmax가 여기 제일 큰 거 빼기 제일 작은 거.
네.
그래서 30만 원 나온 거. 이해되시죠?
네. 그 수식을 어디다 쓰는 거예요?
여기다 쓴 거지, 여기다.
아, 아,
여기다가. 잘 보세요. 이렇게 딱 집어갖고 딱 집었어.
네.
그런데 여기 숫자가 떴죠.
네.
이거는 입력한 거야, 키보드로. 근데 찍었는데 수식이 떠. 이건 함수에서 나온 거야.
음,
함수로. 이해되시죠? 그 다음에는 또 뭐가 있냐. 자, 이거는 또 인원 안산회원 쓰지, 그죠? 여기에 안산이잖아.
네.
그 몇 명이냐 이거죠, 안산이. 하나, 둘, 셋이잖아.
네.
그죠? 그래서 3명. 응? DCOUNT. 근데 얘는 문제가 뭐냐면 하나, 둘, 4를 썼죠. 4. 응?
하나, 둘, 셋.
여기다가 4를 썼잖아.
네.
이게 왜 4를 썼냐면 1, 2, 3, 4야.
네.
근데 왜 4밖에 안 되냐? Dcount는요, 숫자밖에 못 세. 그러니까 여기 지정하면 안 되시고요. 여기도 지정하면 안 돼요. 여기도 지정하면 안 돼요. 여기밖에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얘가 4를 쓴 거예요.
그러니까 D, 여기를 이렇게 딱,
숫자만 돼. 숫자. 숫자 있는 데만 찍어야 돼. 네?
음,
그래서 dcount는 숫자만 센다. 이해되셨죠? 요거는 명자 붙이려고, 명자 나오게 하려고 붙인 거고.
음,
그래서 여기 요거 센 거예요. 안산. 하나. 그죠? 하나. 둘. 셋. 그래서 3명 한 거예요, 이거. 그 다음에 얘는 뭐냐? 얘는 가볼까요? 얘는 이제 조건에 맞는 학생이 총점인데 조건이 이거야. 이게 조건이에요. 잘 봐요.
조건을 만들어줘야 되겠네.
아, 그쵸, 그쵸. 남자는 영어가 90 이상이어야 돼.
음,
요거를 만족하든지, 여자는 수학이 90 이상이어야 돼.
음, 음,
그죠? 이렇게 엇갈리게 쓰는 이유는 요걸 만족해도 되고 요걸 만족해도 되는 거예요.
음, 네,
그러니까 남자는 90 이상이고 여자는 수학이 90 이상이면 그거에 대한 여기 총점을 해줘.
음,
여기, 여기, 여기 총점을 더해줘 라고 하는 거예요. 그게 20에 27.5라는 거지. 총점의 평균.
음.
이해되시죠? DAVERAGE. 이 범위는 여기일 거고 6을 왜 썼어요? 1, 2, 3, 4, 5, 6. 여기 총점이 6이잖아. 그죠? 여기 여섯 번째잖아. 그래서 6을 쓴 거예요.
이거 여기를 클릭, 아까처럼 거기를 클릭하면 안 돼요?
응? 어디요? 어디? 여기요?
아까, 이거 이렇게 클릭하면 안 돼?
아, 여기요? 이렇게? 아, 이렇게 해도 돼요.
아, 음, 음,
똑같아요. 아, 똑같아, 똑같아. 그리고 요거는 조건. 조건이 이렇게 들어간 거죠. 이렇게.
음, 음,
조건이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나온 거예요.
약간 조건식 그거 저거구나.
근데 이게 문제는 뭐냐면 이걸 외워야 돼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딱 이렇게 찍잖아요. 그러면 DAVERAGE 그러면은 처음에는 뭐다? 범위다.
음,
그죠? 그 다음에 다음에 오는 거는 숫자든 문자든 열이에요. 열.
음,
우리가 구해야 될 열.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오는 애들이 조건이야.
음,
그러니까 머릿속에 D를 시작하는 애들은 처음에는 범위, 그 다음에 열, 그 다음 조건.
음, 음,
요게 머릿속에 딱 있어야 돼요.
음.
그러니까 그게 또 하루아침에 안 돼요. 그러니까 우리가 반복을 많이 해야 되는 이유가 그거예요. 아, 그거만 아니면은 뭐 하루면 다 끝내지, 엑셀. 이렇게 이까짓 게 뭐가 어려워. 근데 그거 반복해야지만 그게 되니까 우리가 하는 거예요. 이해되셨죠? 예?
네.
예.